무상심심이묘법 백천만금 난조우 아금문견 특수지 원해열의 진실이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오마라나 말하다. 법회인유분 제일. 여시아문 일시불 제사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비 구중 천이백오십 인구 이시세존 식시차기지발 입사위 대성 걸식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흘 수의발 세족이 부자이자. 선영기청분 제이. 시장로 수보리 제대중중 즉종자기 편단우견 우슬착지 합장공경 이백불언. 희유세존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라뇽다라 삼맥삼보리심 웅운하 주운하 항복기심 불언 선제선제 수보리 여여소설 여래 선호년 제보살 선부촉 제보살 여금제청 당위여설 선남자 선여인 발라뇽다라 삼맥삼보리심 응여시지 여시항복기심 유연세존 원여용문. 대승정정분 제삼. 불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지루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하생 약유생 약무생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인 무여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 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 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묘행무주분 제사. 부자 수보리 보살 업법 응무소주 행어보시 소위 부주색 보시 부주성향 미초법 보시 수보리 보살 응여시 보시 부주어상 하이고 약보살 부주상 보시 기복적 불가사량 수보리 어유나 동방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남서북방 사여 상하허공 가사량부 불야세존 수보리 보살 무주상 보시 복덕 역부여시 불가사량 수보리 보살 당응여서교주. 여리실견분 제오. 수보리 어이오나 가의 신상 견여래부 불야세존 불가의 신상 득견여래 하이고 여래소설 신상 즉비신상 불고수보리 범서유상 계시어망 약견 재상비상 즉견여래. 정신희유분 제육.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등문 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열애 멸후 후 오백세 유지계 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성근 이어 무량 천만불소 종재성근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정신자 수보리 열애 실지실견 시제중생 등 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이착아인 중생수자 약지법상 즉착아인 중생수자 하이고 약지비법상 즉착아인 중생수자 시고 불응치법 불응치비법 이시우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항비법.
무등무살분 제칠. 수보리 어이오나 여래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야 여래 유소설법야. 수보리연 여야해불소설이 무유정법 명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영무유정법 여래가설. 하이고 여래소설법 개불가치 불가설 비법 비비법 소위자 일체연성 개의 무위법 이유차별. 의법출생분 제팔. 수보리 어이오나 약인만 삼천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소득복덕 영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하이고 시복덕 즉비복덕성 시고 여래설복덕다. 약부인 어차경중 수지 내시 사구계동 위타인설 기복승피. 하이고 수보리 일체재불 급재불 안욕따라 삼먁삼보리법 개종차경출. 수보리 소위 불법자 즉비불법. 일상무상분 제구. 수보리 어유나 수단 능작신념 아득수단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수다원 명의임유 이무소의 불입색성야 미처법 심형수다원. 수보리 어유나 사담 능작신념 아득사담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사담 명일왕래 이실무왕래 심형사담. 수보리 어유나 아남 능작신념 아득아남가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아남 명의불래 이실무불래 시고 명아나함. 수보리 어이오나 아란 능작신념 아득아란도부. 수보리연 불야세존. 하이고 실무입법 명아란 세존 약아란 작신념 아득아란도 즉이차가인 중생수자. 세존 불설 아득 무쟁 삼매인중 체위 제일시 제일이호가라한. 세존 아부작신념 아시이호가라한. 세존 아약작신념 아득아라한도 세존 즉불설 수보리 시와란나행자 이수보리 실무소인 이명수보리 시와란나행. 장원불정토분 제십. 불고수보리 어이오나 여래석재 연등불사 업법 유소득부 불야세존. 여래제 연등불사 업법 실무소득. 수보리 어이오나 보살 장원불토부 불야세존. 하이고 장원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시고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응여시생청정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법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수보리 비여 유인 신여 수미사나 어이오나 시신 위대부 수보리연 심대세존. 하이고 불살비신 심형대신. 무위복승분 제십일. 수보리 여항하 중 소유사수 여시사등항하 어이오나 시제항하사 영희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단자항하 상다무사항기사. 수보리 아금 실현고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이칠보 만이소 항하사수 삼천대천세계 이용보시 득복다부. 수보리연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어차경중내지 수지사구계 등 위타인서 이차복덕 승전복덕.
존중 정교분 제십이. 부처 수보리 수설시경 내지사국의 등 당지차처 일제세간 천인아수라 개응공양 여불탐묘 하항유인 진능수지독성 수보리 당지시인 성취채상 제일희유지법 약시경전 소재지처 즉위유불 약존중제자 여법수지분 제십삼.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당하명자경 아등 운하봉지 불고 수보리 시경 명의 금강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 소이자 수보리 불살반야바라밀 즉비반야바라밀 심형반야바라밀 수보리 어이오나 열애 유소설법부 수보리 백불원 세존 열애 무소설 수보리 어이오나 삼천대천세계 소유미진 시이다부 수보리 연심다세존 수보리 제미진 열애설 비미진 심형미진 열애설 세계 비세계 심형세계 수보리 어이오나 가위 삼십이상 견열애부 불야세존 불가위 삼십이상 득견열애 하이고 열애설 삼십이상 즉시비상 심형 삼십이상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녀 이양하 사등신명보시 약부유인 어차경중 내지 수지사국의 등 위타인설 기복심다. 이상정멸분 제십사. 이시수보리 문설시경 심해의치체로비의 이백불원 희유세존 불설 여시심심경전 아종성내 소득해와 미증등문 여시지경 세존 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 당지시인 성지제일희유공덕 세존 시실상자 즉시비상시고 열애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 여시경전 신해수지 부족인환 약당내세 후 오백세 기유중생 등문시경 신해수지 시인 즉이 제일희유 하이고 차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위자 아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하이고 이일체재상 증명제불 불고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인 등문시경 불경불포 불례 당지시인 심의희유 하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바라밀 즉비제일바라밀 심형제일바라밀 수보리 인욕바라밀 열애설 비인욕바라밀 심형인욕바라밀 하이고 수보리 여하석이 가리왕 할철신제 아어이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 아왕석 절철시 해시 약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흥생진한 수보리 운영 가거 오백세 작인욕선인 어이소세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사 응리 일체상 발안욕따라 삼맥삼보리심 불응주색생심 불응주성향 미초포생심 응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즉희비주 시고 불설보살심 불응주색보시 수보리보살 위이익 일체중생 응여시보시 열애설 일체재상 즉시비상 우설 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 열애 시신어자 실어자 여자 불강어자 불이어자 수보리 열애 소득법 차법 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업법 이행보시 여인이맘 즉무석연 약보살 신불지법 이행보시 여인유목 일강명조 견종종세 수보리 당래지세 약유 선남자 선여인 능어차경 수지독성 즉위여래 이불지혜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무량무변공덕. 지경공덕분 제십오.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항하사 등신보시 중일분 부의항하사 등신보시 후일분 여기항하사 등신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의 문자경전 신신불력 기복승피 하항서사 수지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이어언지 시경의 불가사의 불가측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 대승자설 위발 최상승자설 약유인 능수지독성 광의인사 여래 실지시인 실견시인 계득성취 불가량 불가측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시인 등 즉위하담 여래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유소법자 차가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차경 불능 청수독성 위인해설 수보리 제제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아스라 소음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탁 개응공경 장래유어 이제하양 이상기처. 능정업장분 제십육. 부처 수보리 선남자 선여인 수지 독성차경 약위인 경천 시인 선세제업 응타악도 이금세인 경천고 선세제업 즉위소멸 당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안양가거 무량아성지구 어연등불천 득지팔백 사천만억 나유타제불 실계공양 승사 무공가자 약부인 어오말세 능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어화소 공양 제불공덕 백분불급일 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소불능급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 어우말세 유수지 독성차경 소득공덕 아약구설자 호교인문 심즉강라 호의불신 수보리 당지 시경이 불가사의 가보 역불가사의. 구경무아분 제십칠. 이시 수보리 백불원 세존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맥삼보리심 운하옹주 운하항복기심 불고 수보리 약 선남자 선여인 발아뇩다라 삼맥삼보리심자 당생 여시심 아흥멸도 일체중생 멸도 일체중생이 이 무유일 중생 실멸도자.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소위자 수보리 실무유법 발아뇩다라 삼맥삼보리심자 수보리 어유나 여래 어연등불 소유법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부 불야세존 여아해 불소설이 불어연등불소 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실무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약유법 여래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자 연등불 즉불 여하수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모니 이실무유법득 아뇩다라 삼맥삼보리 시고 연등불 여아수기 작시연 여래세 당득작불 호석가무니 하이고 여래자 즉제법 여의 약유인연 여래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실무유법 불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수보리 여래소득 안욕따라 삼맥삼보리 여시 중무실무어 시고 여래설 일체법 계시불법 수보리 소원 일체법자 즉비일체법 시고 명일체법 수보리 비여 인신장대 수보리연 세존 여래설 인신장대 즉이비 대신 심형대신 수보리 보살 영여시 약작시연 아당멸도 무량중생 즉 불명보살 하이고 수보리 실무유법 명의보살 시고 불설일체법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보리 약보살 작시연 아당장엄불토시 불명보살 하이고 여래설 장엄불토자 즉비장엄 심형장엄 수보리 약보살 통달 무아법자 여래설 명진시 보살. <clears throat> 일체동간분 제십팔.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 유간부 여시세전 여래유유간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천안부 여시세전 여래유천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해안부 여시세전 여래유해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법안부 여시세전 여래유법안 수보리 어유나 여래유불안부 여시세전 여래유불안 수보리 어유나 여항하중 소유사 불설시사부 여시세전 여래설시사 수보리 어유나 여일항하중 소유사 유여시사 등 항하 시자항하 소유사수 불세계 여시 영이다부 심다세존 불고수보리 이소국토중 소유중생 약간종심 여래실지 하이고 여래설 제심 계위비심 심형위심 소위자 수보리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법계통화분 제십구. 수보리 어유나 약유인 만삼천 대천세계 칠보 이용보시 시인 이십이 년 득복다부 여시세존 차인 이십이 년 득복심다. 수보리 약복덕 유실 여래불설 득복덕다. 이복덕무고 여래설 득복덕다. 이색 이상분 제이십. 수보리 어유나 불가의 구족색신견부 불야세존 여래불응이 구족색신견 하이고 여래설 구족색신 즉비구족색신 심형구족색신 수보리 어유나 여래가의 구족제상견부 불야세존 여래불응이 구족제상견 하이고 여래설 제상구족 즉비구족 심형제상구족. 비설소설분 제이십일. 수보리 여물리 여래작시념 아당 유소설법 막작시념 하이고 약인원 여래 유소설법 즉이방불 불능해하 소설고 수보리 설법자 무법가설 심형설법 이시해명 수보리 백불원 세존 파유중생 어미래세 문설시법 생신신부 불원 수보리 피비중생 비불중생 하이고 수보리 중생 중생자 여래설 비중생 심형중생.
무법가득분 제이십이. 수보리 백불언 세존 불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위무소득야 불언 여시여시. 수보리 아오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내지 무유소법가득 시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정심행선분 제이십삼. 부처 수보리 십업평등 무유고와 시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이 무아무인 무중생 무수자 수일체선법 즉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소원 선법자 여래설 즉비선법 심형선법. 복지무비분 제이십사. 수보리 약 삼천대천세계 중소유제 수미산왕 여시등칠보취 여시등칠보취 유인지용보시 약인 이차반야 바라밀경 내지 사국의 등 수지독성 위타인사 어전복덕 백분불급일 백천만억분 내지 산수비유 소불능급. 하무소아분 제이십오. 수보리 어유나 여등무리 여래작신념 아당도 중생 수보리 막작신념 하이고 실무유 중생 여래도자 약유 중생 여래도자 여래즉 유아인 중생수자 수보리 여래설 유아자 즉비유아 이범부지인 이위유아 수보리 범부자 여래설 즉비범부 심형범부. 법신비상분 제이십육. 수보리 어유나 가이 삼십 이상 관여래부 수보리언 여시여시 삼십 이상 관여래 불언 수보리 약이 삼십 이상 관여래자 전륜성왕 즉시여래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아해불소설이 불흥 이삼십 이상 관여래 이시세존 이설개언 약이 색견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무단무멸분 제이십칠. 수보리 여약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막작신념 여래불이 구족상 고득안욕따라 삼먁삼보리 수보리 여약작신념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설제법 단멸 막작신념 하이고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 어법 불설 단멸상. 불수불탄분 제이십팔. 수보리 약보살 이만항아 사등세계 칠보 지용보시 약부유인 지일제법 모아 득성어인 차보살 승전보살 소득공덕 하이고 수보리 이제보살 불수복덕고 수보리 백불언 세존 운하보살 불수복덕 수보리 보살 소작복덕 불응탐작 시고설 불수복덕. 위적정분 제이십구. 수보리 약유인원 여래 양래 약거 약자 야가 시인 불야소설이 하이고 여래자 무소종래 영무소고 고명여래. 일합 이상분 제삼십. 수보리 약 선남자 선녀 이 삼천 대천세계 슈임이신 어이우나 심이신중 영이다부 수보리언 심다세존 하이고 약심이진중 실유자 불측불설 심이진중 소의자 불설미진중 즉비미진중 심형미진중 세존 여래소설 삼천 대천세계 즉비세계 심형세계 하이고 약세계 실유자 즉시 일합상 여래설 일합상 즉비 일합상 심형일합상 수보리 일합상자 즉시 불가설 단번부진 탐착기사.
지견 불생분 제삼십일. 수보리 야기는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어유나 시인의하 소설이 불야세존 시인 불의 열애 소설이 하이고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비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심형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수보리 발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심자오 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의 불생법상 수보리 서원법상자 여래설 즉비법상 심형법상 응하비진분 제삼십이. 수보리 야규인 이만무량 아승지 세계칠부 지용보시 야규 선남자 선연 발보살심자 지어차경 내지 사국의 등 수지덕성 위인연설 기복승피 운하 위인연설 불지어상 여여부동 하이고 일체유위법 여몽한포영 여로 영여정 응작여시간 불설시경리 장로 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아수라 문불소설 계대하니 신수봉행 금강반야바라밀경 원이차공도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경무량수 개공성불도.